빛나, 빛나. 엄마랑 있는데 너 저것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동백아, 동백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날이에요. 여름이에요. 저도 오늘 처음으로 <laughs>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여름 옷으로 바꿔 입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이제 좋은 시절이 넘어갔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제 좀 더우면 힘들죠. 우리 아이들은 더우면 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이라도 털을 좀 개운하게 빗으면 좀 더 시원하지 않을까? 좀 더 개운하겠죠. 보기에도 개운하고 깔끔하면. 그래서 지금 애기들 털 빗으려고요. 우리 경진이 할매부터 어르신부터 빗겠습니다. 말라 그래. 말라가. 우리 어르신부터 털을 좀 빗어주고요. 아이고, 이제 좋은 시절이 갔습니다. 우리 애기들은 이제 더워요. 더워서 좀 개운하게 털이라도 빗어주면은 좀 더 개운하겠지 싶습니다. 물도 햇빛이 든 데는 물이 뜨건뜨건 하더라고요. 좀 물그릇도 그늘 쪽으로 옮겨주시고, 이제 물도 자주 바꿔주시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낮에는 한번 시원한 물을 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애기들도 지금 시원한 물 주고 지금 털을 빗기 시작합니다. 우리 경진이 할매부터요 빗습니다.
이리 와. 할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와. 자, 오세요. 옳지. 개운하게 드셔야지. 옳지. 아이고, 이제 닫겠습니다. 그래도 경사에 들어오니까 맞바람 쳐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구만. 어? 경진아. 그래도 할미가 경사에 와보니까 시원한 바람이 불어. 어? 햇빛 쬐는데 물은 뜨끈뜨끈해도 경사는 그래도 시원해요. 알았습니까? 어? 사촌이 우리 경진이네 경사는 그래도 시원하거든요. 자, 돌아. 돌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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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옳지. 됐어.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배쪽이가 많이 있구만. 묵은 털이. 아유, 우리 집에 돌아간 그 번개는 지금 털갈이가 한창인 것 같아요. 가기 전에 털갈이를 시작이 됐었거든요. 아휴, 여기서 진도에서 깔끔한 하고 갔으면 좋았을까. 싸가지 없이, 싸가지 없이 빗나가 치서, 응? 할매한테? 어른한테? 응? 어른한테 빗나가 치섰어? 싸가지. 그냥 싸가지. 싸가지제? 어? 진짜 빛나는 싸가지 없어. 어? 싸가지 없어. 새빗을 샀는데 그것도 또 던져버리고. 진짜 할미가 왜 그런데. 엄마가 새빗을 샀는데 또 던져버리고 없어. 저번에 준 것도 어디다 또 버리고. 다 됐나요? 엉덩이만 하면 되겠어요. 누구냐? 누가 그러냐? 누가 시끄럽게 하냐? 응? 누가 시끄럽게?
돌아봐. 돌아봐, 엉덩이 보게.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이렇게 돌아주세요. 이렇게. 어디? 엉덩이만 보자, 엉덩이. 엉덩이만 봅시다. 엉덩이. 안 돼. 이리 와, 할매 이리 와. 이리 와. 할매 엉덩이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 이리 와. 경진이. 경진이. 올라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혜미야, 혜미야. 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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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미 막갔다. 혜미, 혜미. 됐어. 됐어. 다 했어요, 우리 할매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우리 경진이 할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됐다. 목만 좀 아파 안 된다. 자, 할매 간다. 아, 짖으면 안 돼. 할매 간다.